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꼬 냥꼬 미션 대전쟁. 아이고, 이번에는 우리 흑타마님의 또 다른 미션 모두에서 냥코 별바다 모두에서 이성 이성 기캐클 기캐 이, 이, 이진 일단 이진 집어넣자. 음, 이진으로 다 바꿔서 집어넣고, 어 잠깐만, 안 쓰는 애들 빼고 좀 빼주고, 어 라, 이 사자도 안 쓸 것 같은데. 음. 유에프오, 그 다음에 섬, 고라, 드래곤, 어, 그 다음에 자라미도 안 쓸고 다라보치 안 쓸 것 같긴 한데, 어. 자, 여기에 어차피 얘는 뭐 이진이라고 해봐야 초인이라서 별로 쓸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필리버스터, 가, 발키리 강무 이진의 어, 그 옛날 추억 느낌 살리는 것 같은데, 우르른하고, 아, 우르른이 아니야, 발키리무트, 발키리무트 이진, 강문상병샷. 그 다음에 필버 삼진, 필버 삼진 들어가는데 필버 삼진 들어갈 데가 없어서 다라보치 뺄게요. 다라보치 별 의미 없어 보이는 듯. 어, 필버 삼진, 술록피쉬, 술록피쉬를 왜 집어넣는지 모르겠는데 술록피쉬가 레어인가? 술록피쉬가 어, 이거 맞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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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진 가져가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뭔데? 능력치 뭐지? 머니 증가. 아하, 오케이. 이렇게 해서 별바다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한다냥. 옛날 그 느낌 그대로. 둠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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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뚜루 둠뚜 둠뚜 둠뚜. 여기 술, 술록피쉬로 초반에 돈 좀 모아야겠네요. 어, 술록피쉬로 돈 좀 모으고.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술록피쉬 돈 수급용 술록피쉬 하나 더. 자, 지갑용 업그레이드. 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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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 자, 돈 지금 full up 할 수 있겠는데요? 어, 술록피쉬 좋다. 오, 이렇게 보니까 술록피쉬 되게 좋아 보이는데? 놈놈놈 잡아도 돈 두 배 들어가니까, 오, 좋네. 어, 사이즈 있는 덱 구성이었어. 어, 강문은 천천히 나와주면서, 필리버스터도 나와주면서, 발키리 나와주면서, 드래곤샷 가자. 이제 무적이 그냥 막 뽑으면 돼. 막 뽑 가자. 옛날 옛날 느낌 그대로. 강문상병 꼬꼬꼬꼬꼬 꽂아줄게. 와! 공격! 빵이야. 아, 젠장. 천둥포. 고라. 옛날 추억을 회상하자고라.
발키리는 벌써 갔네. 요! 뚜세야. 그렇지. 야, 옛날에 정말 손이 바빴어. 라인 밀려 들어오니까 이거 막으려고 빨리 눌러야 되거든. 옛날에 진짜 그, 그 똥, 똥폰 가지고도 진짜 열심히 했는데. 어, 뭐야. 강우 죽어, 죽어나간다. 와, 근데 이거 좀 다른 게 이진들도 지금 레벨, 레벨들이 높아가지고 데미지가 좀 쏠쏠하네. 강모! 와, 강모 좋고요. 와, 하이에너지 원래 이성인데도 저렇게 안 죽었나? 씨. 이야, 드래곤, 드래곤 뭉친 거 봐. 드래곤 뭉친 거 봐. 와우, 강무씨야 날아갔고요. 하하하하하하, 하이에너지 날아가 버렸고요. 자, 이제 앙앙 물어줄게. 자, 우리 천공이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드래곤도 뭉쳐있기 때문에 충분히 더 추가까지 떠주면서 앞으로 들어가고, 강무가 애들 한꺼번에 몰살시키면서 라인 앞으로 밀면서 들어가가지고, 그 다음에 성 또로또로또또또또 부시면은 개꿀샷. 그 다음에 중간중간 천동포 한번 개꿀로 딱 들어가지고 도독독독도독독독도독독도독독도독독도독독도독독도독독 그 추억 그대로. 아, 밀고 나온다. 큰일 났다. 밀고 나온다. 밀고 나온다. 오오오, 강무 한방 마지막 막타샷. 옛날 느낌 그대로 아주 좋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아주 옛날 추억 그대로 살려버리는 그런 어, 아주 신박한 그런 미션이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아이고 우리 레몬마코드 김문철님, 우리 흑타마님 오천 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음 좋은 미션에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유배.